뚝딱 상한가 구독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어, 절대로 저는 카카오 플러스 채널 운영하지 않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반드시 유의하시면서 준비한 영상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막 눈도 내리고 날씨도 춥고 유진로봇 떨어지니까 또 속상하네요. 막 어디 가노? 고마! 매도 그만! 매도 금지! 막 누가 이래 팔어? 고마! 자, 그런데 우리는 절대 이 매도 세력들에게 농간을 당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막 이래 담고 요래 담고 저래 담고 또 담았다가 흔들고 있는데 요거 한두 번 장난치는 게 아니에요. 얘네 진짜 악질이야. 왠지 아세요? 지금 이평선이 수렴되는 구간에서 제가 라인을 하나 딸 거예요. 요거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자, 봐야 되는 겁니다. 어디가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라인의 포인트가 어디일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어디일까요? 자, 요거 선택하신 분들 나쁘진 않아요. 근데 핵심은 요겁니다. 왜? 내가 영상에서 늘 말했던 거 여기입니다. 여기만 보더라도 얘네 장난질 치는 거 예산일이 아니에요. 자, 보세요. 여기 제가 지금도 정말 중요한 수급 내용 말씀드릴 거예요. 제가 여러분 시간이 아깝지 않을 거라 생각하는데, 자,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 오늘도 제가 여덟 시 삼십 분에 여러분께 개장하자마자 막 세 가지 종목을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도랑치고까지 잡고 일석이조 막 세 가지 엄선해서 여덟 시 삼십 분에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죠? 제가 목표 주가까지 깔끔하게 안내를 드렸고 정확하게 다 터치를 했어요. 그죠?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또 막 해외여행 가자고 막 해외여행 막 삼백육십 명의 분들이 지금 막 비행기 티켓 막 예약하고 난리가 났어. 오늘 제대로 뽑았습니다. 유진로봇 역시나 아, 요거 진짜 크게 갈 종목인데 얘네 악질이라 그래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 계시죠? 제가 진짜 중요한 분석할 거예요. 요런 걸 알아야 이런 수익이 나는 겁니다. 참고로 요방 같은 경우에는 저 상남이 응원을 해준다라는 분들이 이 방에 오셔가지고 매일같이 뚝딱 수익을 보고 있어요. 상단에 있는 번호 뚝딱뚝딱 문자로 남기면 제가 입장 링크를 여러분께 드리겠습니다. 저 상남이가 앞으로도 유진로봇 매일같이 찍을 수 있도록 힘을 팍팍팍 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중요한 분석 해볼게요. 요거는 조금 진지한 내용이라 조금만 우리가 릴렉스를 하도록 할게요. 뭐냐면요, 구월 이십육일 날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칠백오십억이라는 매도세가 나왔고 그때 당시에 이유로는 뭐였죠? 아, 이 로봇 청소기 사업을 중단한다는 거였어요. 여러분들 그거 정말 좀 어처구니 없지 않아요? 유진로봇이라는 주가 자체가 이 로봇 청소기 사업 때문에 올랐던 것도 아닌데 고작 그 사업을 중단한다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음봉을 쏟아낸다? 이거 누가 만들어낸 걸까요?
누가 만들어냈겠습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손절한 걸까요? 아니죠. 누군가가 선도적으로 매도를 취했기 때문에 그 액션에 의한 리액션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선동을 당한 거죠, 이날. 그죠? 근데 털리신 분들 다음날 어때요? 주가 폭등합니다. 천구백억이라는 매수세가 들어와서요. 그런데 뒤늦게 추격 매수하면 또 어때요? 갈듯 말듯 하다가 또 음봉이 나와요. 누가 봐도 이 구간에서 팔았다가 샀다가 장난치는 게 보이는데 지금 또 어때요? 애간장 태우게 만들고 애간장 태우게 만들고 똑같이 반복 반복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유진로봇에 대한 어, 굉장히 큰 오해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얘는 시세 제대로 나오지도 않았어요. 제가 여러분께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이만 원에서 삼만 원 갈 수밖에 없다라는 강조를 늘 드리고 있단 말이죠. 스마트 팩토리, 물류자동화, 이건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시대적인 흐름입니다. 시대적인 흐름을 잘 따라가는 투자자들만이 큰 성장주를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 거예요. 로봇, 당연히 어때요? 당연히 실체가 있죠. 국가 정책 사업이죠. 인류가 반드시 해결해야 될, 자, 인류가 반드시 해결해야 될 어, 노동력의 부족, 그죠? 인류가 어, 좀 더 편리해지고 싶은 이 욕구, 기업들이 원하는 생산의 효율성, 그죠? 인력관리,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어우러져 있는 게 유진로봇의 사업 근간이에요. 미국의 노동력 비쌉니다. 유럽의 노동력 비쌉니다. 한국도 만만치가 않아요. 자, 이런 걸 대체할 수 있는 나라, 뭐 거론대기로는 뭐 여러 가지 뭐 인도네시아라든지 뭐 베트남 이런 것들이 있으나 결국 지금 미국이 뭘 하고 있어요? 리쇼어링 정책. 모든 국가들이 내 나라 안에다가 생산, 생산 거점을 만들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왜? 코로나십구 당시에 내가 이미 겪어봤다고. 내 나라 안에 생산지가 없다 보니까 이 공급망이 무너지니까 인력도 문제고, 어? 자재도 문제고 다 문제야. 그 중에 지금 이 유진로봇이 가지고 있는 이 물류자동화 시스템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정말 큰 매출을 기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제가 늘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얘네 최대 주주를 보셔라. 이만토 아게로와 시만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다. 얘네 밀레잖아요. 밀레가 만든 합작 법인이란 말이에요. 어? 유진로봇은 지금 독일로 진출하잖아요. 그죠? 뮌헨에다가 지금 어때요? 지사 들어가잖아요. 유럽 진출 들어간다는 겁니다. 나중을 봐야 되는데 지금 이 음봉만 보고 있으면은 걱정이 될 수밖에 없죠. 근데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거, 떨어지던 주식이 바닥을 잡고 장난질을 치는데 그 장난질을 치는 구간은 여기. 과거에 로봇 청소기 사업을 중단한다는 장난질을 쳤던 자리다. 팔았다가 다시 담았던 자리예요. 지금도 장난을 치고 있어요. 매물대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간은 제가 이 자리에서, 이런 자리에서 담으라, 담으라 늘 말씀을 드려왔던 거예요. 저는 여러분께 단 한 번도 이런 자리에서 잡으라고 말씀드린 적이 없습니다. 늘 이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고 이때도 그랬고 늘 여기서 잡으라, 여기서 잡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야 유리한 매매를 할 수 있다. 그죠? 유진로봇이 오늘 밀리는 건 너무나 아쉽지만은 두산 쪽에 좀 힘이 좀 셌다라는 걸 좀 감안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는 두산이 지금 최근에 신규 상장이 되고 나서 어 좋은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죠? 자, 이런 상황이 놓이게 되면은 사실은 뭐 유진로봇이 뭐 딱히 잘못한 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수급적인 모멘텀이 어때요? 수급적인 상황이 주가의 하락을 만든단 말이에요. 걱정하지 말라는 거죠. 왜? 어차피 담고 있는 종목이니까 잠시 일시적인 조정일 뿐이다. 그죠? 다시 이 자리를 내어준다면 그때 담아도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지금 여러분들이 이 안에 이 안에서 최대한 저렴하게 분할 매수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돌파가 나와주면은 어차피 그래도 이만 원, 삼만 원 갈 거기 때문에 차분하게 보세요. 어, 지금 그리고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무료 텔레그램 방 지금 많은 분들께서 사랑해주고 계신데요. 금전적인 요구 없이 매일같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일석이조 막 다 하고 있습니다. 상단인 번호로 뚝딱 한번 남기시면서 힘을 팍팍 실어주시고요. 이 방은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가 이 방을 운영하면서 진짜 많이 듣고 있는 거, 아니 어? 금전적인 요구 안 하는 거 오케이. 그런데 너 아니 매번 이 타점 어떻게 잡아내는 거냐? 어? 너 뭐 있는 거 아니냐? 세력이냐 이러시는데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는 세력들의 매매 패턴을 알아차린 사람일 뿐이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하신 분들께 모두 다 공개할 건데 감사합니다 라는 댓글 남겨주셨죠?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죠? 매일같이 유진로봇 봐주실 거죠? 자, 공개할게요. 사실은 제가 목이 너무 아파서 질문을 너무 많이 받는 바람에 미리 영상을 찍어 놓았다는 점 양해를 바랍니다. 우리 영풍제지 잠깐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영풍제지라는 종목을 보시면 정말 가파르게 상승만 하고 있는데 우리가 언제 타점을 잡아야 될까요? 지금 우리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 추가 매수라든지 신규 매수 확실하게 하려면 이 타점에 대해서 명확한 기준이 있어야 되거든요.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드렸을 때 여기지, 여기지, 아니야 신고가가 최고야. 자, 이렇게 많은 의견이 있을 텐데 제가 여러분께 저만의 기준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신호검색 적용을 눌러서 보시는 것처럼 상남이의 인생지표, 자, 이걸 그대로 우리가 클릭을 해서 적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말했던 구간들은 보이지가 않고 확실한 저점에서 이렇게 지표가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한눈에 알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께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이 타점, 이 타점은 누구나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자, 보세요. 지표가 떴을 때 나 여기서 잡아라. 여러분들 이거 기억하세요. 지표가 발생한 당일 고가 이하로만 쓸어 담으면 여러분들 대박이 난다는 거예요. 자, 영풍제지란 종목만 한눈에 보더라도 어 맞네, 지표가 발생하고 당일 고가 이하로 담았으면 뭐야, 수익이 대박이 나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종목만 그런 건 아닐까 분명히 생각이 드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여기 적혀있는 이 종목들 우리 구독자분들 모두 지금 기가 막히게 수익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잡아냈는지 자 보세요. 에코프로라는 종목 그 어디에도 지표가 발생하지 않고 있어요. 그죠? 보이시죠? 보신 것처럼 그 어디에도 지표가 없는데 딱 여기에서만 제가 말씀드렸던 지표가 발생한 당일 고가 이하로만 담으면 이 종목 수익이 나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자, 금양이라는 종목 어때요? 최근에 아무런 지표가 발생하지 않다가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지표가 발생하고 나서 종목이 급등을 하기 시작한다.
그죠? 이때도 종목이 발생하고 나서 급등을 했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 아니 이렇게 대시세 나온 종목에서만 발생하는 거 아니야? 아닙니다. 자, 박셀바이오 정말 과거에 유명했어요. 그죠? 이 종목 보시면 그 어디에도 제가 말씀드리는 지표가 발생하지 않고 있어요. 즉 여러분들 그냥 대시세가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종목에 제가 말씀드린 패턴이 뜨는 것도 아니고, 무엇보다 자, 가온그룹 다소 생소할 수도 있고 시가총액이 작은 주식이에요. 근데 이 종목 뭐야? 급등을 할 때 또다시 이렇게 지표가 발생을 하네. 그냥 올라간다고 뜨는 것도 아니에요. 안 뜨죠? 안 뜨죠? 안 뜬단 말이에요. 즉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타점은 어설픈 애들이 따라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걸 가져가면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타점을 내가 이제는 시원하게 공략을 할 수 있다. 그리고 그 기준은 대형주건 소형주건 대시세가 나오는 종목이건 아무 상관없다. 그냥 내가 들어가면 돈을 벌 수 있는 타점을 이렇게 여러분들이 신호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보이시죠? 근데 중요한 거 말이죠. 정말 놀라운 사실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릴 건데 이것만 더 볼게요. 삼성전자라는 주식 어때요? 최근에 정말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는데 안 뜨고 있어요. 즉 제가 원하는 패턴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제가 원하는 패턴은 어디냐? 바로 여기서 등장을 하게 돼요. 보이시죠? 확실하게 제가 원하는 패턴에서만 이렇게 종목의 신호가 발생하고 종목이 급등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떨어질 때는 절대 발생 안 해요. 그리고 심지어 여러분들 다시 이렇게 지표가 발생해주면서 종목이 급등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말도 안 되는 종목도 다 말씀을 드릴 건데, 최근에 우리 서남이라는 종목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시원하게 먹었어요. 그죠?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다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최근에 제가 다 알려줬던 종목이란 말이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딱 두 배를 먹을 수 있는 종목을 이 주 안에 우리가 슈팅을 기대해 볼 수가 있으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해서 시청할게요. 제가 모든 거 다 말씀드린다 이 말이에요. 그죠? 자, 저는 알려준다고 하면서 알려주지 않는 다른 유튜버와 다르다라는 걸 말씀드릴게요. 바로 공개해 드릴 건데, 종목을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 당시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 패턴 고스란히 등장했던 모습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죠? 지표가 발생하고 나서 당일고가 이하로만 담았다면 이 종목 지금 이게 작아 보여도 무려 팔 일 만에 백구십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어요. 그죠? 날이면 날마다 등장하는 지표가 아니다 라는 말씀과 함께 다시 한번 지표가 등장했던 당시 우리가 이 종목 살펴봐야겠죠. 네, 보시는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도에 또 등장했는데 일 년 만에 다시 등장을 했고 어떻게 됩니까? 종목이 그대로 지표가 뜨면서 당일 고가 이하로, 당일 고가 이하로 담았으면 다시 종목을 우리가 얼마나 먹을 수가 있었느냐, 다시 한번 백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우리가 경험을 할 수가 있었다. 역시나 일주일 만에 우리가 경험했던 수익이고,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종목 진짜 우리가 놀라운 상승을 경험했단 말이죠. 그죠? 자, 그리고 최근에 어떤 모습이 나오고 있느냐, 무려 일 년 만에 다시 지표가 발생했는데 세 번이나 이 지표가 떴어요. 앞으로 제가 봤을 땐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얘는 한번 쏘기 시작하면 일주일, 이주일 얼마 안 걸려요. 그냥 계단식 우상향 이런 거 없어요. 그냥 튄다라는 거예요. 한눈에 봐도 종목이 급등을 하는 특성이 있다라는 거 너무 잘 아실 겁니다. 자, 이게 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께 공개해드린 이 종목 보시면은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달에 두 번이나 지표가 발생하고 나서 올라가는 척 하다가 매물 소화 한번 해주고 가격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저 상남이의 인생 지표가 발생하고 있는 모습이요. 자, 놓치면 안 되겠죠. 자, 이제 곧 다시 급등이 시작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이렇게 세 글자 남기셔서 말씀드렸죠. 순식간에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제발 그냥 에코프로라든지 뭐 금양 이런 것도 부러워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수익은 가져갈 수 있을 때 쟁취하는 거예요. 그죠? 상단에 있는 번호로 상남아 이 세 글자 남기시면 이 종목 뭔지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고, 어줍지 않게 이거 뭐 알려주겠다, 이 지표 너무 좋다, 이거 뭐 돈 주고 사셔라 이런 말씀 안 드립니다. 그냥 상남아 세 글자 남기셔서 이 종목 뭔지 확인하시면 되세요. 지금 문자를 남기시는 분들 사실 너무 많거든요. 제가 선착순 딱 천 명까지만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릴 거고, 그 뒤로는 일 차 목표가 도달했을 때 또다시 급등을 하기 시작했을 때 제가 영상으로 이 종목이었습니다 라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때 가서 아 이거였구나 문자를 남길 걸 하지 마시고 지금 일단 상남아 이렇게 불러서 그 종목 뭐냐 물어보시라는 거예요. 바로 이 종목이 뭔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화끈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